대한민국이 자랑하는 차세대 전투 드론 KUS-KS 드론 전투기가 드디어 그 위용을 드러냈습니다. 안녕하세요. Road & Rides 채널입니다. 오늘은 한국항공우주산업 KAI가 개발 중인 혁신적인 전투 드론 KUS-KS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이 드론은 한국 공군의 미래 전력을 책임질 핵심 무기 체계로 유인 전투기와 함께 작전할 수 있는 royal wingman 개념에 따라 설계되었습니다. 이는 조종사가 탑승한 전투기를 지원하고 위험한 임무를 대신 수행하는 역할을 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. KUS-KS는 KF-21 보라매 전투기와 함께 작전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한국형 무인 전투체계의 중심이 될 기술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KUS-KS 드론 전투기는 스텔스 기술을 기반으로 한 유려한 외형을 자랑합니다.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는 특수 설계 덕분에 적의 탐지를 피하면서 고속 비행이 가능하며 최대 속도는 마하 0.9에 달합니다. 고도 15,000m 이상에서 작전할 수 있고 전자전 임무, 정찰, 목표 추적, 공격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. 이 드론의 가장 큰 특징은 인공지능을 이용한 자율비행 능력입니다. 조종사의 명령 없이도 전장 상황을 스스로 분석하고 판단하여 작전을 수행할 수 있으며 목표 식별, 회피 기동, 공격 명령까지 AI가 처리할 수 있는 수준으로 발전했습니다. 또한 KUS-KS는 내부 무장창을 통해 공대공 미사일, 공대지 폭탄 등 다양한 무기를 탑재할 수 있습니다. 이로 인해 적의 레이더에 포착되지 않고 은밀하게 공격 임무를 수행할 수 있으며 필요에 따라 정찰용 센서나 전자교란 장비로도 변경이 가능합니다. KAI는 이 드론을 통해 한국의 자주 국방 기술을 한 단계 끌어올리고 세계적인 무인 전투기 경쟁에서 선두에 서겠다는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. KUS-KS 프로젝트는 단순한 무기 개발을 넘어 한국 방위산업 전체의 미래를 상징합니다. 향후 KF-21과 같은 유인 전투기와 협력 작전을 수행하면서 파일럿의 생존율을 높이고 작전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것이 궁극적인 목표입니다. 현재 KUS-KS는 지상 테스트와 비행 시험을 거치며 점차 완성도를 높이고 있으며 2030년대 초반 실전 배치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Road & Rides 시청자 여러분, KUS-KS는 단순한 드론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기술력, 창의력, 그리고 자주 국방 의지를 보여주는 결정체입니다. 머지않아 한국의 하늘에서 유인 전투기와 무인 드론이 함께 비행하는 놀라운 장면을 볼 날이 올 것입니다. 앞으로도 Road & Rides는 한국의 항공 기술과 미래 전투체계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KUS-KS가 이끄는 대한민국의 하늘 혁명을 함께 지켜봐 주세요.